오케이 슈퍼시스템. 오케이 슈퍼시스템을 소개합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 오케이 슈퍼시스템은 밀레니엄이 새로운 시스템으로 여러분을 부자의 길로 인도해주는 시스템입니다. 먼저 오케이 슈퍼시스템의 회원으로 가입을 하고서 카드를 발급받은 뒤에 주식을 백 주 구매하십시오. 이때 비용은 모두 십구만 구천 원이 소요됩니다. 오케이 슈퍼시스템의 주식은 특허로 인하여 전 세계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신개념의 주식입니다. 이 주식은 여러분이 발급받은 카드에 충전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구매하신 슈퍼시스템 백 주에는 슈퍼시스템이 발행한 슈퍼로드 아이콘금 오백 개가 증정됩니다. 이 아이콘은 개당 만원으로 오백만 원에 해당됩니다. 백 주당 오백만 원으로 천 주를 구매하면 오백만 원이 됩니다. 일반 회원의 구입 한도는 천 주에 백만 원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오케이 슈퍼시스템 전화 일팔구구 오칠팔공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